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자, 계묘년에 호랑이띠도 마찬가지고 범띠도 마찬가지로요. 기회가 분명히 옵니다.
음.
소띠는 앞서 말했듯이 소띠는 이 기회를 놓칠 수도 있고 잡을 수도 있고, 어, 이런 기회라면 범띠에게 들어오는 이 기회는 좀 운명적인 기회? 내가 잡고 놓치고의 차원이 아닌 그 반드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어떤 기회, 이런 것들이 어, 들어온다 소리가 나오는데요.
네네.
이게 사람에 따라 조금 틀릴 것이다. 그게 봄에 올 수도 있고 여름에 올 수도 있고 가을에 올 수도 있고 겨울에 올 수도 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어, 청하가 이렇게 무당은 말을 하다 보면 그 영적인 공수들이 덧대서서 나오고 덧대져서 나오고 이런 성향들이 있는데 오늘도 역시나 그러하네요. 자, 이 그 기회는 범띠들에게 들어오는 내년 수한 기회는 문서의 기운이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네. 음.
반드시 문서의 기운이다. 그러면 각자 상황에 맞춰서 문서라고 그러면 전부 다 땅 문서, 집 문서 이런 것만 생각하시는데 어, 그게 아니고 땅 문서도 문서고 집 문서도 문서고요.
음.
합격 문서도 문서예요.
그쵸. 네.
그리고 승진도 문서입니다.
음.
승진 문서라고 그러죠. 그리고 평생 반려를 만나는 것도 혼인 문서라 그래요, 우리가.
음.
그러니까 이런 어떤 좋은 것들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들이 있을 것이다. 계묘년에. 그런데 이게 사람의 차이로 어, 계절은 바뀔 수 있다. 이 소리가 나오고요. 어, 이런 좋은 부분들이 반드시 계묘년에 우리 범띠 인생들에게 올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한 가지 또 위험한 것은 무엇이냐, 재밌는 공수가 나오네요. 그릇된 일을 하게 되면 반드시 그 대가를 받을 것이다. 어.
<laughs> 네네.
범띠에게 내년 계묘년은 그러한 해가 될 것이다.
음.
그릇된 일을 하는, 그릇된 일을 벌린 범띠들은 반드시 그 대가를 받게 될 것이다. 근데 그게 이상하게 관재가 보인다는 겁니다.
아, 그래요.
어, 관재가 보인다는 겁니다.
관재까지? 어, 네네.
예를 들어 내가 사기칠 의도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돈을 가, 돈을 빌려서 못 갚으면 이거는 상대편에겐 사기예요.
음.
나한테는 내가 빌린 나 어리, 어려워서 빌렸지만 나한테는 사기가 아니지만 상대편한테는 분명히 사기잖아, 그건. 그런 어떤 것들, 그 다음에 의도된 불법적인 일이라는 걸 알면서 할 수밖에 없는 우리나라, 그 우리나라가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그런 어떤 일들이 조금 있어요. 그럼 뭐 예를 들어서 밤일하는 사람들, 우리 그 그냥 다 알고 있지만 그 어쨌든 형법상으로는 불법인 어떤 것들이 좀 있잖아.
네네.
그런 일에 좀 종사를 하시거나 무엇인가 법 제도 안에서 이렇게 조금 버, 벗어난 어떤 업무들이 분명히 있어요. 이걸 디테일하게 어떤 직업군 어떤 직업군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없잖아. 너무 많은 직업들이 있으니까.
음, 네네.
그런 분들은 반드시 관재에 촉을 세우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음,
이런 거는요, 내가 조심한다고 되는 문제는 또 아니, 아니더라고. 이거 반드시 영적인 어떤 문제로 막아갈, 막아가야지. 소띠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이게 범띠에게 좀 강하게 들어온다는 거야.
음,
인생들에게 강하게 들어오는 것들이 그, 이, 그런 것들이다. 그러니 이거는 본인, 그, 본인들도 인간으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반드시 있고, 또한 영적으로, 영적인 공으로 막아갈 수밖에 없, 없는 어떤 것들이 있다. 그러니까 내년 수한 계묘년에는 범띠들에게는 들어오는 기회도 운명적일 것이고, 들어오는 어려움도 좀 운명적일 것이다. 영적인 어떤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 공으로 막아가시라고 청하가 강력하게 조언 드립니다.
네네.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